어, 기록한다. 아, 내가 여자가 돼야 되는구나. 좋은 아침이야. 기분은 좀 어때? 헐! 쓰러뜨렸어. 창문이 막혀있어서 저녁이 되면 어두울 거야. 상자 안에 랜턴이 있으니까 꺼냈어. 어, 앞에 햄버거 있다. <laughs> 그리고 창문 밑은 절벽이니까 바보 같은 생각하면 안 돼. 오. 나는 잠깐 일이 있어서 나가야 해. 점심을 두고 갈 테니까 나중에 먹어. 참고로 롯데리아가 아니라 버거킹이란다. 아홉 시까지 꼭 돌아올게. 도로는 굉장히 한적하다. 와, 진짜 잘 그렸다. 나무 사이로 호수가 보일 즈음에 맞은편 도로에서 녹색 차가 다가왔다. 녹색 고급차가 스쳐 지나갔다. 녹색 고급차. 저 차는 그 녀석의 차? 아! 지금 가고 있네. 그 별장 같은 데로. 어디 가나? 미행을 할까? 아니야. 저 녀석이 없을 때 별장을 뒤져봐야겠어. 이제 그 여자 보겠다. 도착했어. 그 남자는 지금 없어. 이제 이것저것 뒤져보려고. 알았어. 내가 필요하면 무슨 일 있어도 불러. 가보자. 문은 잠겨있다. 오래됐지만 꽤 견고한 잠금이다. 이걸 잠겨 없었다는 건 무리다. 먼저 열쇠 찾아볼까? 이걸 안 돼? 가만있어봐. 안 되네. 일단 저장. 열쇠가 어디 있으려나? 그러고 보니 집에도 그네가 있었지. 이런 것을 좋아하나? 음, 이걸로 그네를 수리하고 있었나? 밧줄을 주었다. 열쇠 어디 있으려나? 다 뒤져봅시다. 뭐야, 어디야? 흠. 음? 뭐지? 마당으로 이어지는 문이다. 잠겨있지만 그렇게 높진 않다. 이 정도 높이면 그냥 적당히 넘어가자. 오, 좋아. 오, 반대편이네. 돌이다. 오! 아까 거기다. 보트용 작은 닷을 주었다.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보자. 호수물 찾아. 여기 있을 텐데 분명히. 씨, 없어, 씨. 알았어. 기껏해야 두 명 정도 탈 수 있는 것 같이 생긴 작은 보트다.
여기 어디 없나? 절벽이 꽤 높고 가파라서 그냥 오르는 것은 무리다. 하지만 높지 않은 곳이라면 덩굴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높지 않은 곳. 오, 뭐야. 어씨. 위쪽 테라스가 보인다. 절벽은 그냥 올라가기 힘들 것 같지만 저기에 갈고리를 걸 수 있다면? 음, 뭐라는지 알겠어. 잠깐만, 이거 에, 어떻게 하는 거였지? 잠깐만. 그러니까 휴대전화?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정보, 물건, 다시랑, 아씨, 어떻게 하는 거였지? 잠깐만. 아, 오케이. S. 다시랑 밧줄. 다시랑 밧줄을 적당히 감았다. 즉석 갈고리를 만들었다. 급하게 만든 것좀 괜찮아. 내 무게 정도는 괜찮겠지? 좋았어. 좋아. 갈고리를 걸 수 있다면 어떨까? 걸어. 됐나? 뭐야? 걸어 빨리. 어? 왜 안 걸어? 어이씨. 됐다. 즉석 갈고리를 테라스의 울타리에 걸었다. 좋아. 나는 배트맨이다. 어, 뭐야? 오씨. 이 안쪽은 식당인 것 같다. 안쪽에서 걸쇠가 걸려있어. 이쪽에선 열 수 없다. 올라가. 다락방의 창문은 못과 나무 판자에 막혀있다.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져? 어, 이것이 바로 공주님이 사는 곳이구만. <laughs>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때려부셔. 다락방의 창문은 못과 나무 막혀있어. 어, 오케이. 때려부셔. 역시 안에 누가 있어. 오, 드디어 만난다. 밖에 누구 있나요? 그의 라푼젤급. 여자애? 누구세요? 난 방문 판매원이다. 나는 방문 판매원이다. 이런 멋진 자국, 자, 자국, 가죽 자켓을 팔고 있지. 잘 안 보여요. 어쨌든 이거 농담이고, 일단 지금 네가 처한 상황을 말해줘. 아, 전 여기 다락방에 갇혀 있어요. 문은 그 사람이 밖에서 잠갔고 창문은 창살로 막혀 있어서. 그래, 내가 널 거기서 꺼내줄게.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날 도와줘. 잠깐 멀리 물러나 있어. 예? 창살이 튼튼해. 사람은 드나들 수 없겠군. 하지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이 있으면 난 넘겨줘. 창문을 통해 주인공과 소녀의 시점을 바꾸거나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오, 오 신기하다. 이게 뭐지? 랜턴이다. 방이 어두운 탓인지 낮이지만 나방이 꼬이고 있다. 대체 어디로 들어온 걸까? 이걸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져. 외로운 느낌이 든 의자. 마음이 편해진다고? 어, 뭐야? 제목 거미의 눈. 사 학년 삼 반 한지수, 한지주. 예로부터 거미는 똑똑한 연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미의 거미줄은 손에 넣은 것을 놓지 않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추석날 옷 갈피나 관모 속에 거미줄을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거미와 거미줄처럼 무언가를 잊어버리거나 놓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로 미개하군. 그 사람이 그랬던 걸까? 나 아이템 없구나. 뭐 아이 줄 거 없나? 밧줄로 묶인 상자다. 풀어보려고 하지만 밧줄이 너무 꽉 묶여서 손톱만 까졌다. 안에는 책이 몇 권 들어있다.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진 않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쟤한테 맥가이버 팔, 카드를 받, 칼을 받자. 물건 교환. 도구. 아니지, 이게 아니야. 어, 야. 아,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이게 아니야. 교대. 이렇게 해서 물건 교환. 이걸 주자. 그리고 교대한 다음에 이걸로 찢는 거지. 이걸 써. 칼로 상자를 묶던 줄을 잘랐다. 이것저것 많은데 뭘 가져가야 할까? 아, 이게 제일 중요해 보인다. 여벌 혈관 현관 열쇠를 얻었다. 어허, 좋아. 이거 주자. 물건 교환. 좋아. 이걸로 따고 들어가면 되겠다. 이건 뭐냐? 역시 나가는 문이다. 하지만 그 사람이 밖에서 잠가버려서 열 수가 없어. 햄버거는 먹었네? 아까? 교대. 나가자고. 참, 이거 못 깨나 이거? 못 깨네. 탓탓탓 갑시다. 뽕? 열어. 열쇠로 현관문 열었다. 나이스. 저장하자. 어. 저장을 너무 안 했어. 뒤져보자고요. 우와, 먹을 거 보소. 조사를 꼼꼼히 합시다. 후환이 없게.
별거 없네. 나가자. 야, 집 정말 크다. 벽난로다. 요즘에는 그냥 장식품이지. 갑자기 그리움이 치밀어 오른다. 왜지? 외국어 책과 악보집들이 꽂혀있다. 오, 손전등을 켜려 했지만 전지가 나간 모양이다. 이렇게 어두운 곳을 조명을 혼자서 사는 건 무리다. 일단 다른 방부터 먼저 뒤져보자. 그렇군. 이건 뭐지? 상태를 봐서는 오랫동안 연주하지 않은 것 같다. 오래된 피아노인지 뚜껑으로부터 손을 보호하는 안전장치도 없다. 그래? 여긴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남자애가 잘, 어렸을 때부터 잘했던 곳 같아요. 상태를 봐서는 오랫동안 잘 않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가자. 나 건전지가 필요해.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작동하지 않는다고? 이게 뭐야? 접이식 사다리? 왜 이런 곳에? 필요한 일이 있으면 갖다 쓰면 되겠군. 좋아. 음. 아, 여기 아까 거기, 거기구나. 걸려있던 걸쇠를 풀었다. 어, 여기네. 좋아. 흠, 저 위에 있을 것 같아. 사다리를 가져오자고요. 가져와. 아직 아닌가? 마지막 연주. 단서. 단서를 전부 모으면 여기서 추리를 합니다. 어디 보자. 뭐 없나? 정전이야? 건전지가 어디 있을까 궁금한데? 이 위는 뭐냐? 위도 있네. 오, 방 많아. 들어가자. 좋은 침대다. 아까 거기네. 이불도 좋은 곳을 쓰는군. 역시 에이스 침대. 빈, 빈 꽃병. 두꺼운 위로 서적. 별로 읽은 것 같진 않다. 책상 구석에, 책장 구석에 빈 공간이 좀 있다. 구석에 숨겨둔 책들 중에 일부를 골라 어디로 옮긴 모양이다. 아마 창고나 다락방이 아닐까? 사라진 책이라 흥미가 생기는군. 와, 추리의 황제 그의 김전일급. 이 여자가 머물던 방이겠죠? 거울에는 얼굴을 가린 남자가 비치고 있다. 우리는 똑같은 얼굴을 갖고 태어났다. 나는 거울이 싫다. 똑같은 얼굴? 여성복? 어. 나랑 아까 그 미친놈이랑 형제인가? 뭔가 있어. 가자.
별거 아니고. 여기가 아까 그 남자의 방이죠? 피아노 콩쿠르의 상장과 트로피들. 하지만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끊겼어. 중학교 때까지는 피아노로 날렸다고 했지. 그 이후로는 그만둔 건가? 단서, 이른 은퇴. 앨범. 뭐야? 아, 그때 그거네. 조사해야 되나? 혹시 그 여자의 엄마가 얘 아니야? 좀 힘들어하는 이 엄마 딸이 아닐까? 에이, 설마. 설마. 응? 뭐야? 이거 왜, 왜 없어졌냐 이거? 오래된 사진을 최근에 꺼내간 흔적이 있어. 무슨 사진이었을까? 왜 꺼내갔을까? 뭐 이게 뭐야? 자기 엄, 자기 아빠랑 새아빠 찍어놓은 건데. <clears throat> 나가. 별거 없다 야. 교양 허적. 읽어보자. 탈의 제작법. 전통 탈을 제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재료를 조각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말뚝이 탈을 만들 때는 그에 생산된 바가지 중 가장 큰 것을 골라 그 위에 밑그림을 그리고 그림에 맞춰 탈을 조작한다. 그리고 조각 위에 잘게 다른 산지를 고루 펴바르고 색을 칠한다. 정말 쓸데없군요. 일기장? 오, 좋아. 역시 남 일기장 읽는 것만큼 재밌는 건 없지. 내가 아주 어렸을 적 어느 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믿던 유일한 사람들이 널 배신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떡하냐고. 아니, 그들은 원래 그런 사람들이었어. 내가 멋대로 있지도 않은 모습을 조각하고 있었, 조각하고 믿었던 거지. 아빠는 그저 모르겠다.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냥 가라앉고 싶구나. 어딘가 깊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되는 곳으로. 그리고 며칠 후에 아버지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다. 호수에 낚시를 갔다가 사고로 익사. 하지만 진실은 나만이 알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여자를 가뒀던 그 미친놈 아버지에 대한, 미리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글이군요. 음. 아무튼 이 아빠도 믿던, 사, 믿었던 사람이 배신을 해가지고 지금 죽은 것 같아요. 자살이 자살. 나가보자. 여기가 아, 창고야. 오케이, 건전지 찾았고 나머지 두, 한 개의 단서를 찾으러 지하실로 내려갑시다. 일단 세이브. 됐으려나? 조합을 해야겠죠? 들어가자.
무서워 왠지. 뭐 나올 것 같아. 정전. 뭐야. 낡은 의자다. 지하실에 습기 탓인지 변형이 많이 되었다. 왜 이런 곳에 의자만 하나만 덩그러니 있지? 누굴 고문했나? 배전반이다. 이 별장의 전기 공급은 여기서 제어된다. 그래. 또 뭐가 있나? 이 엔딩 꼭 볼 거냐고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뭐 시간이 되면 보시겠, 보겠죠. 이게 얼마나 긴지 잘 몰라가지고 뭐 되는 데까지는 하겠지만 그렇게 오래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엔딩 보려나? 잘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아니 뭐 별거 없잖아. 방송 볼만하시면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별거 없는데? 나머지 하나는 뭐 이거만 찾아보고 뭐 어떡하라고. 나가보자 그럼. 안녕. 나가 뭐해? 단서. 어? 단서가 두 개 필요하구나. 음. 이거 아직 못 쓰고? 아직 못 써. 내가 뭔가 놓친 게 있는 것 같아. 생각해보자. 두 사람의 병원, 아, 살아간친 책. 그리고 두 사람과의, 두 사람의 행적? 미안. 남자가 찾아다닌 것. 그리고 사라진 책. 이게 아닌가. 이렇게 하면은 뭔가 실마리를 좀 풀던데. 게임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이거. 병원 이 번과 남자가 찾아다닌 것. 연관성 없네. 그래, 별거 없는 것 같다, 야. 올라갑시다. 여기서 뭔가를 찾아야 돼. 흠, 좋은 침대. 이불도 좋은 것을 쓰는군. 내가 뭐가 있지? 잠시만요. 쪽지, 찢어진 페이지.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있으려나? 뭐가 있으려나? 한번 보자. 계속 한번 뒤져보자고. 막히는 게 있으면 뭐.
이미 읽었어. 전화나 해볼까? 전화는 못 거나 보네. 눈 감아보자. 나왔다. 안녕. 난 네가 찾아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다. 그래서 무엇이 알고 싶지? 단서. 단서가 보인다. 이건 문서야. 메뉴 정보에서 읽을 수 있는. 만약 궁금한 거 생겨서 물어보는 거야. 누구한테 묻냐고? 그야 한 명밖에 더 있어? 이건 네가 찾지는 못해. 하지만 다른 사람이 찾아서 네가 건네줄 수는 있지. 읽을 수 있는 것을 받, 받았으면 읽어봐. 그게 끝이야. 또 있어? 단서가 보인다. 지하실 가봤냐? 됐어 그럼. 누구한테 전화해라 이거네. 떠나란. 내려가자고. 휴대전화? 이건 상관없어. 이거 장난으로 보낸 거겠지? 아무튼 지하실에서 뭔가 찾아야 돼. 그건 확실해. 다시 한번 가보자고. 근데 뭐 별거 없는데? 크로바.